하나라도 실수하면은 생산 라인에 정전이 되니까 차질이 생깁니다. 접지도 잘라도 되는데 안 자르셨어. 잘 모르니까 이제 접지가 이 정도 굵기면은 38 스퀘어는 되기 때문에 같이 메인선 오면서 잘라도 되는데 전기 전공이 아니니까 모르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. 이거 busbar를 빼야 되겠네. 그 cubicle은 한번 물어봐야겠네. cubicle까지 다 철인가? 분전반도 일부 철거했는데, 어우, 이건 busbar 검이네. Busbar 검. 일본도 어디서 왔지? 부스도, 이렇게. 아, 너무 무거워서 안 들린다. 하나에 한 20, 15kg? 10kg? 10kg? 15kg? 무겁다. 돈 안 되는 것만 남아. 이거 busbar잖아. 왜 안 뗐대야? 야만해서 그런가? 육각넷이라? 육각넷이. 다른 거 처리할게. 바쁘지? 깨끗하네. 깨끗해. Clear. Clear야, clear. Clear. 차단기도 돈이 안 되나? 돈 되는 게 많으니까. 일단 1kg에 10,000원이 넘을 텐데. 얘도 있네. 깔끔하게 한번 가운데 들어볼까? 이 정도면 10kg는 안 될 것 같고 7, 8kg? 내가 힘이 좋은가? 8만, 10만원, 10kg 돼도 10만원, 요거만 하면 30만원 나오겠네.
거의 다 철거됐나 보네. 그래서 돈백 나오고다. 돈백 100km 넘을 거야. 꺾이는 거 나오면서 다 나왔어. 돈백. ZCT는 돈이 안 되나 보는데? ZCT는 돈이 안 되나 봐. 싹 헐었죠. 변압기 750kW짜리 얘는 ACB 차단기고 1, 2차 다 털었죠. 돈 되는 거는. 돈 안 되는 거만 지금 남았다. 접지선은 안 털었네. 이건 뭐 철기업체들이 잘 모르니까 잘라서 가져가도 되네. 이게 변압기 2차하고 이게 뭐야, 저압이니까 3중 접지네. 3중 접지도 가져가도 되는데, 여기는 이제 사용 중이라 1차 차단기 꺼도 여기가 이제 근접해 가지고, 사용 중인 거는 안 끊었다. 얘가 변압기에서 온 거고 1차죠. 차단기 거쳐서 2차에서 조금 두 개 잘랐고 두 라인. 얘는 살고, 얘는 또 하나는 얘는 이제 변압기에서 왔는데 차단기가 없죠. 그죠? 변압기에서 다이렉트로 MCC 차단기 이렇게 물렸다. 각자 MCC 차단기가 있으니까 이 두 개는 안 쓰니까 잘랐고, 얘는 좀 사용 중이고. ACB 차단기가 없다. 변압기가 용량이 작으니까 뜯어보고 돈이 안 된다고 판단이 돼서, 이 안에 이제 전선 내부엔 코일 있잖아요. 코일이 안에 코일 내부에 철심이 있으니까 돈이 안 된다고 판단이 됐나봐요. 안 가져갔네.